올해는 내가 고1을 이렇게 쿠킹을 해놨으니까 기말고사 볼 때는 다 도형의 방정식을 저처럼 푸시겠죠, 다들? 열받게 좀 하지 마세요, 다들. 1학기 됐을 때 진짜 나 이거 막 좌표 찍고 이렇게 있으면 나 진짜 작년 고1이 그랬었거든. 이 전임자 분께서 수업을 처음부터 초보자니까 다 찍고 막 하는 걸로 알려주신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게 나쁜 방법은 아닌데 내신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거 다 찍고 하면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니까 난 그러니까 애들이 하나같이 하는 게 뭐냐면은 뭐 예술 아트를 하고 있어 보고 있으면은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풀 건데? 라고 물어보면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쓰고 뭐 계산 막 하고 있어. 막 답답하더라고 보고 있으면서. 근데 올해는 이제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쿠킹을 해놨으니까 1학기 기말 때는 안 그러겠지? 이것도 좌표 막 찍고 그러고 있으면은 나중에 그러지 마 제발. 알겠지 얘들아? 응? 왜냐면은 그 1학 그 뭐냐 이제 내신 대비 기간 때 되면요, 그 셔플이라는 게 있어. 셔플이 뭐냐면은 그 이제 중상급 정도, 중급 정도 난이도 되는 문제들을 20문제씩 미니 시험지를 한 세트로 만들어 놓고 그걸 이제 매주 하루마다 와서 시간 날짜 잡아놓고 여기에서 시간 타이머 재놓고 이제 하는 거를 프로그램을 내가 이제 시키거든. 그럼 그거는 뭐 여러 반이 한꺼번에 다 와. 내가 와서 그냥 그거를 작년에는 혼자 다 했었거든. 그걸 막 30명씩 와갖고 혼자 막 여기 막 다 막 고1은 앉아있고 나 혼자서 막 앉아갖고 계속 하는 걸 봤었는데 진짜 거짓말이고 그 30명 중에 30명이 다 이렇게 풀고 있는 거야 진짜. 너 이거 누구한테 이렇게 배웠니 그랬더니 미스터님한테 이렇게 배웠는데요. 할 말이 없는 거야 나도. 그래. 우리 애들도 제가 이제 작년에 5월부터 그 아이들을 이제 데리고 수업을 했으니까 그 전임자 선생님이 이제 수업을 하실 때 그렇게 이제 수업을 하셔갖고 애들이 다 그렇게 풀고 있는 거야. 그래서 그거 바꾸는데 정확하게 1개월 반 걸렸어. 좌표 찍는 것부터. 왜냐면은 니네가 평상시에 처음 그 받아들이는 게 임팩트가 엄청 크거든. 다 처음부터 그걸 하고 있으니까 그게 내가 말했을 때 인식은 가는데 손이 그게 안 가는 거야. 머리로는 인식하는데 몸이 그렇게 똑같이 안 가는 거야. 그러니까 손으로 먼저 보자마자 그냥 이거부터 그냥 기계적으로 하고 있는 거야, 애들이 전부 다. 근데 그거 내가 습관 바꿔주는데 1개월 반 걸렸어 정확하게. 그러니까 점수가 그 모양 그 꼴로 나오지. 애들이 맨날 시간이 부족하대. 답답하더라고요 보고 있으면서. 아무튼요. 자, 9번 문제도요. 보고 있으면은 얘는 어쩔 수 없어. 세 점이 나와 있는 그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게 문제거든. 자, 그리고 날 믿어. 세 점이 나와 있으면요, 무조건 뭐부터 체크하냐면은 그 세 점을 이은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인지부터 좀 찾으라. 얘가 무슨 삼각형이면 우리한테 thank you야? 직각삼각형. 근데 얘는 운이 안 좋아요. 내가 해보니까 직각삼각형이 안 돼. 세 변의 길이를 찾았더니 직각삼각형이 안 되거든? 그럼 그때는 어쩔 수 없어. 원의 방정식 요 일반형에다가 이 일반형에다가 이거 대입하고 대입하고 대입해서 연립방정식 싹 다 풀어야 돼. 직각삼각형이 아니면 어쩔 수 없어 걔는. 근데 직각삼각형이라면은 우리는 이 계산을 할 필요가 없이 그냥 뭐만 생각하면 돼? 두 점이 지름의 양끝점이니까 원의 중심 알고 반지름 아니까 바로 표준형으로 세우고 이 연립방정식 풀 필요 없다고. 근데 얘는 직각삼각형이 안 돼. 내가 찾아보니까 변의 길이 관계가 피타고라스 정리 성립하지 않습니다. 얘는 찾아보면은. 그래서 항상 세 점 나와 있으면요, 일단은 시간을 손해를 보더라도 직각삼각형부터 꼭 확인을 하고 문제를 푸세요. 그냥 뒤에 있다 세 점 나왔을 때 무조건 이거 하나로 퉁치려고 하지 말고. 직각삼각형인 거 알아내는데 솔직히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3개 쓰잖아. 세 변의 길이 구해야 될 거 아니야. 그 하는데 솔직히 그냥 계산 손만 빠르면 10초면 다 끝나. 10초 정도 투자를 하라고 문제를 풀 때. 그럼 이거 구하면요, 거기 내가 계산을 해놨어. A가 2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6이 나오고, 그 다음에 C는 또 0이 된다. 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우리가 계산이 돼. x제곱, y제곱, 2x 마이너스 6y 더하기 0이 0이 된다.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계산이 되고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주게 되면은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에 y 마이너스 3의 전체 제곱이 10이 된다라고 해서 중심이 마이너스 1,3이고 반지름이 루트 10인 원이 된다라는 거 이제 정보 기본적으로 파악하고 문제 들어가는 거야. 기역, 원점을 지나냐, 눈이 있냐라는 거 물어보고 있는 거지. 나 눈이 있습니까? 밥을 먹습니까? 잠은 자니? 이거 이제 안부 물어보는 문제지. 원점을 지난다. 씨, 아니 문제에 원점 지난다고 나와 있는데 씨, 뭐야 이거 문제가 말이야 방구야 이게. 기역은 당연히 맞는 거고. 니은! 그래, 니은 같은 게 중요하다고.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2가 되냐. X축은 우리가 이렇게 생겨먹은 애지? 걔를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y는 0이 되지? 두 점 사이의 거리. 뭘 구하라는 거야? 현의 길이 구하라는 거지. 현의 길이. 그러면은 이것도 겁먹 들어갖고 어떻게 푸는 애들이냐면은, 네, y는 0이잖아요. 여기 대입해서 두 점 잡을게요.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풀게요. 나쁘진 않습니다. 왜 그렇게 풀어 근데? 아마 대부분 선행을 하신 분들은 다 이렇게 풀려고 하셨을걸? 아니야, 그렇게 푸는 거. 니네 중3 과정에서 이 현의 길이 구하라 그럴 때 어떻게 풀었었어? 원의 성질은 현이 있으면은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내렸을 때 그 현이 수직 2등분 된다라는 성질 있잖아.
중심에
그거 이용하는 거야. 얘도 마찬가지로. 그럼 원의 중심이 얼마야? 마이너스 1,3이니까 요렇게 수선을 내리게 되면은 얘가 지금 y는 0이라는 x축이지. 그러면은 이 좌표 자체가 y값의 좌표랑 똑같은 거니까 제가 3이 될 거라는 거지. 그리고 요렇게 연결했을 때 이게 뭐가 돼? 이게 반지름이 되지. 얘가 루트 10이 된다고 이렇게. 그럼 요 길이 얼마 나와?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1이 나오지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1이 될 수밖에 없지. 수직 2등분 되니까. 그러면 요 현의 길이는 얼마가 된다고? 2가 된다고. 2. 그래서 니은에 보면은 현의 길이는 2가 된다. 그거를 이렇게 표현을 한 거라고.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. 그럼 너네는 뭘 보냐면은 두 점이라는 단어를 본다고. 두 점. 두 점 사이의 거리. 그럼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써야 되겠구나. 이게 뇌리에 싹 바뀐다고. 아, 그래 y가 0이야? 그럼 여기다가 0 대입해갖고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에 더하기 9가 10이 되니까 이거 막 풀고 있다고 애들이. 그래서 x제곱 더하기 2x가 0이 되니까 x가 마이너스 2랑 0이 돼서 이 점이 마이너스 2,0이고요. 이 점이 0,0이니까 이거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그냥 2가 되겠네 라고 이렇게 푼단 말이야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처음에는. 그러니까 계산했고 어쩔 수 없이 써야 될 때는 써야 돼. 그때는 교점을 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어. 그러니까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이건 정해져 있잖아. 모든 값들이. 위치랑 그 값들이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중3 때 배웠던 현은 원의 중심에서 수선을 내렸을 때 수직 2등분 된다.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된다고. 중3 과정 거 이용하라고 얘들아. 이 좌표를 구한 게 아니고 언제부터 니네가 이거 현 길이 뭐라 그랬을 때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이용했어? 언제부터? 언제부터? 불과 이거 배운 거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처음 등장하는 건데. 아니야 이거 얘들아 알겠지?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. 그 다음 디귿 y는 x 더하기 4는 원을 2등분한다. 그럼 원의 중심을 잡고 마이너스 1,3이지. 그게 y는 x 더하기 4라는 직선이 지나냐라는 거 물어보고 있지. 마이너스 1 집어넣고 3 집어넣으면은 등호 성립하지. 그래, 디귿도 맞는 게 되겠네요. 원의 넓이를 2등분한다. 됐죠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뭐야 벌써 20분이야? 아우. 그럼 10번은 제가 안 해줘도 되겠죠? 10번? 그쵸? 10번 같은 건 안 해도 되겠지? 이건 여러분들 해보시고 11번도 제가 안 해도 되겠죠? 11번 항상 할 때 뭐 하라고? 자, 9번 계열, 11번 계열 다 같은 계열이야. 11번 뭐라고? 세직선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외접원. 외접원. 그럼 세직선으로 둘러싼 삼각형이 뭔지 찾아야 돼? 직각삼각형부터 항상 확인하라고. 근데 걔는 11번에 어이구 숫자가 딱 눈에 바로 보이네.
X 빼기 5랑 그 다음에 5x 더하기 y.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이미 두 개가 있지. 얘 직각삼각형이야. 그 교점 구해갖고 또 막 대입해라 얘들아. 아니야. 어? 알겠지? 교점은 두 개만 구하면 끝나는 문제야 얘들아. 11번은. 뭔지 알겠어요? 교점 3개 다 구할 필요 없어. 양 끝점만 구하면 돼. 그러니까 이거는 구할 필요 없다고. 얘네 수직인 두 직선의 교점은 구할 필요 없다고. 나머지 한 직선 그렸을 때 얘네 두 개 교점만 구해서 이게 지름의 양 끝점이 된다라는 거 파악해주면 끝나는 문제라고. 됐어요? 그러니까 11번 문제 나왔을 때 무작정 계산만 하지 말라고. 제발 부탁인데. 제발 제발 부탁이야. 얘들아 세 점 나왔을 때 외접원의 방정식 구하라 그러면은 항상 직각삼각형부터 먼저 체크하고 들어가. 문제 풀 때. 무작정 계산만 하는 게 아니야. 연립방정식에 D를 놓는 거 아니야. 문제 풀 때. 오케이? 자, 오늘은 딱 맞춰 끝냈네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12번은 아폴로니우스의 원인데 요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죠.